안녕하세요. 아세안랩 김시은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홍콩에 와 있어요. 물론 홍콩은 아세안 국가가 아니긴 하지만 홍콩이 아직 이 격리가 완전히 풀리질 않아가지고 R을 0으로 해가지고 3일째 되는 날 9시부터 이제 해제가 돼가지고 레스토랑도 가고 할 수가 있는데, 저는 그 전에 <laughs> 딱 그 전날 밤 새벽 1시 비행기로 이제 다시 한국을 돌아가는 일정이라서 홍콩까지 출장을 왔는 그 맛있는 딤섬과 <laughs> 이런 걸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이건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컵밥이랑 신라면이에요. 일단 편의점을 많이 털어와봤습니다. 그래도 좀 건강하게 먹어보고자 요거트랑 과일 좀 사왔고요. 그리고 제가 탄산수 중독이어가지고 탄산수 샀고, 그리고 맥주 또 빠질 수 없죠. 이게 왠지 한국에서 안 봤던 것 같아가지고 둘 다 기린인데 이게 뭔가 가을의 향기가 물씬 나는 슈미 맞나요? 뭔가 상큼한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습니다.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직까지 헷갈려가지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걸 업로드할 때 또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심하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켜봤습니다. 홍콩에 이제 들어오려면 비행기 타기 24시간 전에 자가 키트로 테스트를 하고 이거를 이제 사진을 찍어놔요. 근데 아무도 검사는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, 그리고 들어와서는 도착하자마자 이제 바로 PCR 검사를 다 받아서 한 몇 시간 뒤에 이메일이 왔더라고요. 음성이라고 이메일이 왔고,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자가 키트로 검사를 하고 이틀째 될 때는 이제 PCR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. 근데 저는 이틀째 되는 날 밤에 이제 출국을 하니까 PCR 테스트를 받아야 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, 그래도 혹시나 다음에 홍콩 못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어디에 검사 받는 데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받으려고 하고요. 그래서 사전에 비행기 타기 전에 검사를 하고 이제 뭔가 사전 등록을 하면은 QR코드를 주거든요. 근데 그 코드가 아직까지는 모든 데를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, 일단은 백신은 다 맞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확인은 일단 있어야지 들어올 수 있고, 이 3일이 지나서 음성이 확인이 돼야지 그때부터 이제 레스토랑도 가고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
거의 올드보이 같기도 하고 터미널 같기도 하고 아예 지금 공항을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홍콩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2, 3년에 한 번은 홍콩을 왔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맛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사실 홍콩은 관광보다는 먹으러 많이 왔는데 이렇게 레스토랑을 못 가니까 좀 많이 답답하고 우울하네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무튼 그래도 이런 환경 속에서도 <laughs> 한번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